안녕하십니까. 아무로레이의 건담리뷰 아무로입니다. 2020년 한 해를 마무리하며 진행된 아무로레이의 건담리뷰 첫 번째 이벤트, 샤인봇 LED 이벤트. 이번 영상에서는 그 힘든 작업을 끝까지 진행하신 구독자분들께 감사를 드리며 오늘은 그분들의 작품을 보면서 시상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7위 PG 동원 효과음 동원 특수 효과상 셰프 건담 박현우. 이분의 아이디가 셰프 건담인 이유는 요리사이기 때문이지요. 아, 비밀인가? 빛의 결정체 유니콘으로 작업을 하셨는데 납땜으로 조립 영상까지 아주 상세히 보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PG 유니콘과 같이 세워서 LED를 연출해 주셨습니다. 효과를 위해 배경음악까지 넣으셨네요. 후렴구와 함께 솟아나는 LED D D D D. 다음은 공동 7위 플랜A님의 HG 유니콘 헤드입니다. 플랜A님은 처음에 납땜을 위한 많은 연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도면까지 준비하셨지요. 그리고 중간에서 다리가 끊어지고 하지만 마음을 다잡고 상체를 조립한 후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마지막에 번쩍번쩍 하면서 켜지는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다음 6위 애니메이션 효과를 보여주겠다. 애니메이션 효과상의 레소난스 하트 남규희님. 레소난스 하트님은 샤인봇 LED로 페넥스 건담의 폭주를 재현했습니다.
내러티브. 이야. 내러티브 A 장비 가라.
내러티브는 A 장비로 페넥스를 몰아붙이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장면을 잘 연출해 주셨습니다.
포박 완료.
다음은 5위 성공하고 말겠다는 엄청난 노력상 대전의 유리태경 아빠 여찬영님. 여찬영님은 많은 도전과 실패를 반복하셨습니다. 마지막에 불타는 회로들 보이십니까? 활활활활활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하다가 뚝 뜯어졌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에나멜 동선 0.1mm 짜리를 활용해서 복구를 하였습니다. 짜잔! 그리고 이제는 6기의 유니콘이 추가가 되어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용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아주 영롱한 풀아머가 완성되었습니다.
다음 공동 5위, 정성을 다해 내 프라는 모든 LED를 받겠다는 안양경진이 최경진님. 최경진님은 HG 벤시놀은 티타늄 피니시로 작업을 했습니다. 중간에 배선이 끊어져서 고생을 하셨는데 결국 유고군방에서 하나 더 받은 후 작업을 했습니다. 옆에는 RG 벤시노른 라이팅 모델인데 역시나 샤인봇님 LED의 광량이 어마무시하군요. 이렇게 해서 집에 있는 모든 LED를 켜보았습니다. PG 벤시 각성과 PG 엑시아 라이트닝까지. 역시 LED의 반짝반짝함은 범접할 수 없네요. 다음 4위, 새로운 형식의 LED 작업기와 프라모를 도색한 뛰어난 센스상 오색약손 민경원님. 민경원님은 특별히 나눔받은 유니콘을 먼저 도색하시고 그 뒤에 LED를 심어주었습니다. LED 보강을 위해서 테이프도 덧입혀주고 고관절 폴리캡은 자르지 않고 LED에 구멍을 내주었습니다. 그리고 고관에 연결하는 다리 부분의 프라를 조금 잘라내고 LED가 뒤쪽으로 빠지도록 해주니 작업이 아주 수월했습니다. 붉은색 프레임에 노란색 LED임에도 아주 밝고 새로운 빛이 발사하네요. 다음 3위, 라이프와 쉴드에 LED를 넣어준 완벽 센스, 완벽 LED상 150원 김기용님. 먼저 김기용님이 작업한 kit은 헤드 디스플레이 파이널 배틀 버전입니다. 순간순간 찢어질 뻔한 것은 테이프로 보강해줘서 위기를 모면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라이플과 쉴드에 LED를 심어주었는데 특별히 라이플은 빔샤벨도 쥘 수 있도록 교체식으로 개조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버니어는 붉은색 LED를 심어주었습니다. 거기에 헤드 플레이까지 LED를 심어서 완성했습니다. 헤드까지 있으니 아주 색다른데 버니어 색까지 다르니 정말 기가 막힌 유니콘이 탄생되었군요. 다음은 2위입니다. 바로 디오라마를 흉한 효과업 작품상 강싸 강지훈님. 이번에는 LED 유니콘에 새로운 베이스를 추가한 강싸님의 작품입니다. 즐겨보던 일본인 유튜버를 따라하며 베이스를 그대로 도용하고 RG 유니콘 습식 데칼까지 붙여주었습니다. 기본적인 LED에 형광 UV까지 붙여주니 색감이 훨씬 살아나네요. LED를 삽입하고 포즈가 쉽지 않았을 텐데 디오라마 완성을 위해 정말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베이스를 하기 전과 하고 난 후의 모습인데 한번 보시지요. 그리고 드디어 대망의 1위, 바로 1위를 하겠다는 집념, LED에 맞게 가장 효과적인 LED를 제작한 대상 사슴 뒷다리 박상현님. 사슴 뒷다리님은 완전한 성공을 위해 미리 MG00의 LED 작업을 해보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직 1등을 해야겠다는 신념으로 기본 blue LED에 green LED를 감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90% 완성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헤드뿐 아니라 모드별 LED도 완성하셨습니다. 회사에 남는 보드로 코딩까지 하셨습니다. 모드 1은 반짝반짝, 모드 2는 색이 변하면서 반짝반짝합니다. 모드 3은 반짝거리다가 싹 사라지는 모드네요. 거기에 도색까지 해서 전혀 새로운 유니콘이 탄생했습니다. 그리고 등수 안에는 들지 못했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순위에 들어간 모든 참여자 작품과 제작 과정을 좀 더 자세히 보고 싶은 분은 아래에 작품 과정을 볼 수 있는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즐겁게 감상하시고 또 응원 리플 등을 적어주시면 작업하신 참여자분들이 기쁘고 여러분도 좀 더 보람있는 좋은 건담 커뮤니티가 형성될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 LED 이벤트는 정말 많은 분, 약 150분이 신청을 하셨습니다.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하는 첫 콜라보 이벤트였는데 지나고 보니 정말 쉽지 않은 미션이 아니었나 생각해 봅니다. 그중 많은 분들이 이 LED 작업기를 실패와 좌절 그리고 성공과 짜릿함을 느꼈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실패와 성공 상관없이 과정을 재미있게 즐겼다는 피드백을 많이 들었습니다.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하는 좀 더 쉽고 좀 더 재미있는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아무로레이의 건담 리뷰 관심있게 봐주시고 계속해서 발전하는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전에 말씀드렸듯이 다음 이벤트는 언리시드 조립시간 맞추기 이벤트입니다. 자세한 이벤트 신청은 바로 위에 바로가기를 누르셔서 전편을 시청 바랍니다. 그럼 다음 편은 언리시드 조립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아무로레이 스튜도!